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로 TV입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모셔봤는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깡로티TV의 깡로티입니다.
자, 오늘은 탱크 커맨더즈라는 게임 하나 들고 와봤는데요.
야오!
어제가 저희 금주의 추천앱이었죠. 그런데 방송을 못 찍어드렸죠. 그래도 오늘 저희 추천함을 갖고 왔습니다.
짝짝짝짝.
바로 탱크 커맨더즈. 그래서 오늘 탱크 커맨더즈를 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오세요, 빨리 이쪽으로.
네.
자, 일반 대전에 들어가서 일단은 경기방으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방 만들기 1대1 연습전 1대1 연습전.
자, 매머드 헤비 탱크도 가죠. 매머드 헤비.
아, 좋죠. 저야말로 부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 님은 무슨 탱크 님이 정하고 그 다음 매번 헤비탱크 할 거예요.
저도 매머드.
그러면 그 다음 못 바꿔요. 알겠죠?
네.
무슨 탱크로 할 거예요? 네, 무슨 탱크로 할 거예요?
네.
뭔데요?
폭식이요.
폭스요? 이제 못 바꿉니다.
네.
경기방 들어가세요. 자, 아, 맞다. 비밀번호를 안 했구나. 방 만들기 1대1 연습전 랜덤 비밀번호 설정 8 4개. 비밀번호 설정은 똑같이 8 4개고요. 예, 다음 단계. 저는 바로 제필 돌격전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짜증나.
자, 못 바꾸는 거 알죠? 반 비밀번호 8888 아리랑야 아리랑야. 빨리 폭스 배틀탱크 아니잖아. 아, 취소 취소. Yes, 취소. 아니, 폭스 배틀탱크 아니잖아. Yes, very. Go! Yes, go! 3, 2, 1, 0, 땡. 빨리 해보겠습니다. 자, go!
근데 이것도 꽤 빠른데?
이게 더 빨라요. 매머 헤비탱크가 얼마나 빠르다고. 그깟 헤비탱크로 날 이길 수 있을까? 끼아리 끼아리.
폭스인데?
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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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르. 여러분, 저가 이기는 걸 똑똑히 보시길 바랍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 헐랄랄랄랄랄라 따라따라.
네가 갑자기 뭔데?
오, 위험해 위험해.
네가 뭔데 갑자기?
짜다.
갑자기 뭔데?
홀랄랄랄랄랄라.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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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튀어 정상.
갑자기 뭔데? 아, 깜짝.
Yes, 까리.
아, 봐봐, 봐봐. 받아라! 매머드 헤비탱크가 근데 느리지만 체력이 너무 강해.
네, 맞아요. 체력이.
체력이랑 공격력 자체가 너무 강해. 오케이?
네.
넌 날 못 이겨. 아, 가속 아이템을 먹다니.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네.
이런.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Hello.
허!
객. 당신, 저승에 있어요.
어디죠?
받아라! 폭탄 받아라. 아, 뭐야, 에너지 실드 했잖아. 아, 빠르게! 토토토토! 잘 가세요.
아! <laughs>
강루티가 태어났다! 살려줘! 야! 엄청 아파. 짱 아프고요. 살려줘. 피가 없어. 너, 날 공격해.
우와!
객. 비옷이 못났다, 진짜. 가속 아이템을 쓰는 수밖에. 언제 저건 내 거야, 아쌍.
이게 야!
날 공격해보시지.
나 왜 이렇게 장전이 안 돼?
장전 같은 거 쓸모없지. 에너지 쉴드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쑥쑥 받아라. 아, 뭐야. 그렇군. 격파. 뭐야, 나 왜 부서졌? 뭐지?
뭐죠?
나 마지막에 왜 부서졌지? 엔진 파괴되나 다시 합시다.
넵.
무슨 탱크로 할 거예요?
그래요? 이번엔요. 그걸로 갑시다.
아, 빨리 뭐해요? 왜 나가요?
메모드요. 메모드.
매머드요?
메모드.
저는 똑같이 제
네.
장면을 치다니 어이없다.
맞아요. 갑자기 졌는데.
이상하다. 마지막에 누가 날 때렸지?
내가 알겠습니다. 제가 레어가 그거 했잖아요.
뭐가요?
제가 뭐 발사했거든요?
아, 네.
죽기 전에. 그걸 맞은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이런 죽었어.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박살 내주지.
왠지 진짜로 왠지 예감이 박살 낼 것 같아.
예감, 그 예감으로 박살 내주지. 과자 이런.
자, 어디 있을까?
아!
루티니 에너지 실드를 끼셨네. 따다다다다다다다. 수리 아이템이다. 뭘까요? 수리 아이템. 그래, 내가 패배하다니 그걸 어. 뭐야, 갑자기 미리 있어. 쿨다운 중, 쿨다운 중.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지그지그. No, yes, very. Yes, very. Yes, Gary, Gary, yes, Gary. 수리 아이템 지속 회복을 해줘. 오케이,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아!
오, 아파, 아파, 아파. 아, 망치 받아라.
아!
오, 오, 삐, 삐. 살려주세요, 딱.
넵.
살려주세요. 못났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놈아. 아,
무전이 안 돼! 연속 사격!
무적. 무적 스킬. 아, 받아라, 받아라. 쑥쑥 받아라. 까르, 까르, 까르. 관통되게 일단.
연속 사격!
아, 터보엔진 받아라, 받아라.
으아!
엄청 빠르지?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야,
엄청 빠르지?
있다니.
까르, 까르, 까르.
하! 하!
어, 깜짝아!
하!
깜놀했어.
<laughs>
뒤에 있었다. 속도 내지 못해. 빠라바라바라바라. 아, 졌다! 또 질 수가 있냐. 좋았어. 한 판 더다. 야! 다시 탱크 바꿔.
넵.
하이에나 배틀 탱크다. 덤벼. 야, 빨리 준비해.
넵. 고맙다며.
돌격 갑니다.
저 나가버렸어요, 모르고.
아, 이 멍청한 놈이.
다시 갈게요.
비밀번호 88888. 재밌죠?
네! <laughs>
그럴 줄 알았다. 나는 그렇다면!
전요.
아, 저가요. 그렇다면 이번에 매머드 헤비탱크로 할 거죠?
아니요.
뭐로 할 거예요? 말해주세요. 돌격이구만. 돌격이라고요? 알겠어요.
네.
저도 돌격입니다. 나의 돌격 컨트롤을 보여주지. 빨리 준비하세요. 준비, 준비, 준비. 뒤로 다른 게 있나 내가? 빨리 준비하세요. 아, 뭐야, 나 이거. 아, 매머드 바꾸기 없다고요.
그냥 메모들로 하려고.
그래고요. 그래요? 그리즐리다. 저기요, 보세요. 봐봐요. 매머드의 한 단계 지나다 그리즐리다.
헐.
Go. 그리즐리 힘을 주세요. Yes, 그리즐리. 한번 이게 막판일 것 같네요. 막판은 곧 반드시 이기고 간다. 3, 2, 1, go. 적 분쇄. 근데 이거 너무 느린 거 아닙니까? 실화입니까 이거?
야, 저 실화냐?
가속! 뭐야, 어딨어? 어디 있는 거야? 아, 저기 있군. 저기 있구만, 자네. 공격 강화. 받아라. 야, 이거 바로 상남자의 대결. 안 돼. 핫, 방어다. 상남자 대결. 좋았어.
남자에게
방어 시스템 가라. 따사, 따사. 핫, 가라. 실드 생성기. 나는 무한 방어막. 가라. 떡. 이번에 반드시 승리하고 말자. 저기 있군. 내 시스템 안으로 들어왔다. 자네. 한번 이런 걸 맞아봤다. 장전은 내가 먹도록 하지. 스틸 맛있다. 이게 뭐 스틸의 재미인가? 저기 있군, 자네.
남자의 정면승부!
아, 상남자 대결인가. 방어 시스템!
네.
절대 내 공격할 수 없을 것이야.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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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아, 잠깐, 에너지 실드였어. 그렇다면 나도 에너지 실드지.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장전 중 장전 아이템! 아니, 방어를 하고 있잖아.
자, 방어막. 쉴드 시스템이다. 헤헤, 과연 너가 이길 수 있을까? 받아라. 방어막. 따삿. 이런. 피가 없다. 피가 얼마 없다. 안 돼. 기다려. 내가 바로 부시러 갈 테니까. 따다다다. 이런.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자, 그럼 굿바이. 좋아요, 구독.